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인 재정학 이론, 즉 후생경제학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강의해드리는 부분 어, 반복해서 보시면 어, 뭐 점수 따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육십 점 이상. 예. 어, 자, 먼저 우리 일 장에 재정학의 기초라고 되어 있죠. 이미 지난 시간에 다 설명드렸죠. 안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장으로 바로 가십시오. 자, 이 장하고 삼 장, 사 장이 순수 경제학 이론인 후생경제학이라고 어, 말씀드렸죠. 아, 이 장, 삼 장, 사 장이 후생경제학입니다. 우리 책에 뭐 경제적 효율성과 시장 실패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는 이 장, 삼 장, 사 장 다 합쳐서 후생경제학 이론입니다. 예. 경제학 이론 중에 파트입니다. 어, 후생경제학은 무슨 학문인가 말씀을 드렸고 이미 어, 후생경제도 크게 이제 자세히 들어가면 이론적인 후생경제학과 현실적 후생경제학으로 나눠지는데, 이 앞부분이 이제 파레토 효율 이런 게 나오죠. 이쪽부터는 이제 이론적 후생경제학입니다. 뭐 책에 제목은 없으니까 어, 이론적으로 효율과 공평을 추구해 본다는 학문입니다. 이론적으로. 그리고 다음 파트가 이제 시장 실패론이라 된 게 후, 현실적 후생경제학. 그게 이제 정부가 막 관여해가지고 시장이 못하는 효율과 공평을 고쳐나가는, 아, 그런 내용이고, 저 그 이론의 기본이 되도록, 어, 하는 이론적 후생경제학이 이 앞부분에 나옵니다. 아, 이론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가상경제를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가상경제를 상정합니다. 또 초소형 가상경제인데 자원은, 자원은 노동과 자본이라는 두 자원만 있고요. Labor, capital, 뭐 자본, 뭐 기계 설비라고 공장 설비라고 보면 됩니다. 노동과 자본이라는 자본 설비라는 이 자원을 가지고 재화는 또 두 개, 엑스제, 와이제를 만들어냅니다.
주어진 노동자원과 기계 자본을, 자본 설비를 이용해서 X, Y를 만들어내고, 또 이 나라 경제는 경제활동 주체가 둘이가 있습니다. A와 B. 생산 주체나 소비 주체가 두 사람 존재합니다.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그 이 자원, 이 재화, 이 인, 두 사람이 존재하는 나라, 두 재화를 만들어내고 두 자원을 이용해서 합니다. 이게 이제 이 부문 일반 균형 모델이라는데, 그래도 초소국가죠. 초소형 국가 아닙니까? 자원도 두 개, 재화도 두 개만 만들고 또 사람도 두 사람만 존재하는 이런 나라입니다. 아, 이런 이제 이론적인 나라를 가상해, 가정해 가지고 이 나라에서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 소비를 할 수 있고 효율적 생산을 할 수 있을까, 이 방법을 이론적으로 찾아냅니다. 이론으로 하는 건 좀 황당하겠지만 나중에 현실적으로 효율과 공평을 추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떤 길잡이를 주기 때문에 우리 이론적으로 이렇게 먼저 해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효율적으로 소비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생산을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공평도 해야 되죠. 그럼 이 중에 효율적인 소비점, 생산점 찾아가지고 그 중에 또 가장 공평한 한 소비점과 생산점을 찾아내게 됩니다. 효율과 공평이 모두 추구된 경제가 지상 최고의 경제, 즉 후생극대화 경제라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 이론적으로 이렇게 찾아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이거 같은 경제입니다. 여기서 점을 찍겠습니다. 이런 나라에서 가능한 모든 생산 소비점이 이렇게 있다 합시다. 뭐 여덟 개만 했지만 여덟 개보다 엄청 많게, 무수히 많겠죠. 이 나라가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및 소비, 이 나라는 지금 자급자족이니까 무역 안 합니다. 자급자족이니까 생산하면 또 이 A, B 둘이가 나눠 먹어야 됩니다. 생산하면 소비를 해야 되니까 이 각각이 이 나라에서 가능한 모든 생산 및 소비점이라 가정합시다. 이 중에 먼저 효율적 생산 소비점이 어느 것인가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서 요 노란 것들이 효율적이라고 합시다. 요 하얀 것들은 비효율적인 생산 소비점들이고, 이 노란 것들은 효율적인 생산 소비점이라 합시다. 노란 것들. 노란 것 표시, 표시되어 있죠? 이거를 먼저, 아, 이것들은 효율적인 거네, 이거는 비효율적이네, 이렇게 이제 골라냅니다. 이 무한정의 생산 소비점들 중에서. 그럼 이걸 골라내는, 이건 효율적이다, 이거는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이론적 도구가 있습니다. 그게 파레토 효율 개념입니다. 우리 책에 파레토 효율성 바로 나오죠. 파레토 효율.
이거 이런 경제 모델에 효율적인지 비효율적인지를 판별하는 이론적 도구, 이론적 도구, 파레토 효율입니다. 파레토 효율이라 하기도 하고 파레토 최적이라 하기도 하고 뭐, 어, 여러 가지 같은 말입니다. 파레토 효율, 파레토 최적 이렇게 부릅니다. 아, 이론적인 도구입니다. 이 개념을 가지고 효율이다, 비효율이다 이렇게 갈라냅니다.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전체 요 우리 이론적 후생경제학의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비효율은, 비효율적인 거는 버려버립니다. 우리가 효율과 공평이 동시에 달성돼야 후생극대화하기 때문에 비효율은 아예 버려버립니다. 버려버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효율적인 것 중에서 제일 공평한 상태를 찾아냅니다. 자, 두 사람이 있으니까, 어? 공평하다, 불공평하다 말할 수 있죠. 두 사람이 먹, 먹는 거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평등하게 소비하고 있다, 뭐 불평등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효율적인 것 중에 제일 공평한 거를 찾아냅니다. 만약에 이것이 가장, 이건 다른 것보다 가장 공평하다 합시다. 요 경제가 가장 공평하다면 이 노랗고도 빨간 상태 요거 있죠. 요게 이제 후생극대화 경제입니다. 이게 후생극대화 경제. 지상 최고의 경제입니다. 노랗고도 빨간 거. 아, 근데 비효율이면서도 빨갈 수가 있어요. 비효율이지만은 공평할 수 있는데 비효율적이지만 공평하다 이런 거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효율과 공평이 동시에 달성돼야 되니까 노랗고도 빨간 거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하얀 것들은 비효율은 다 버려버립니다. 버려버리고 이 효율이 된 것 중에 또 제일 공평한 거를 찾아냅니다. 아, 그러면 요거 공평하다 불공평하다, 아, 요거 판단하는 또 이론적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는 사회, 나중에 다 배웁니다. 이런 사회 후생함수라는 도구입니다. 이 사회 후생함수라는 도구가 있는데 물론 이론적 도구입니다. 이 도구를 이용해서 와, 이것들은 불평등하네, 이게 제일 공평하구나 이렇게 찾아냅니다. 아, 그러면 이제 끝나죠. 그러면 여러분 현실에 이렇게 효율적이면서도 공평한 경제 상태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있지만 엄청 찾기 힘듭니다. 우리는 여기 이론에서는 이제 찾아내는데 현실에서는 찾기가 너무나 힘든, 진짜 꼭꼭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이제 경포대 해수욕장이나 해운대 해수욕장 가면 이 비치가, 저, 저, 어, 모래사장이 있죠. 그 넓은 모래사장에 하나의 모래알, 그러니까 그 넓은 모래사장에서 바늘, 작은 바늘 하나 숨겨놓고 찾아라는 식으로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현실에는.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찾기가 힘들죠, 현실에는. 근데 우리 이론적으로 하는 거니까 찾아지게 됩니다.